큐엑스에게 당하지만 않으면은 이거 너무 무난하게 치킨이거든요.
남은 큐엑스.
예, 큐엑스 잡고 근데 하지만 게임 피티도 본인들의 치킨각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농심의 존재 알고 있고요.
탐라와 동네북. 탐라와 동네북 둘 남았습니다. 게임 피티도.
자, 변수 하나가 있다면 동네북의 위치를 모른다는 거거든요.
자, 동네북.
예, 여기.
네, 이 위치.
여기.
탐라는 어, 근데 또 안 걸리고 뛰나요?
이거
마지막에 걸렸어요.
아하.
아, 근데 이제 시선은 끌어줬는데 이때 동네북이 한번 치고 들어와야 되는 타이밍.
이거 끊어줘야 하는데 동네북이.
자, 끊고
하나 끊었고.
자, 하나.
수류탄 하나 있고
네.
자, 이걸 잘 던져야 돼요.
똑같은 바위 뒤에 어?
이거 되면 이거 되면
궤적 보면 확신을 얻어요.
더 길게.
되면
오!
가야죠, 가야죠. 이거 망설일 이유가 없습니다.
네.
동네북.
갑니다.
어디 있니?
확정킬을 내기 위해서라도 가야 돼요.
네.
자, 아 근데 체력 감게 되면
자, 누워있네.
감았고 앞쪽!
앞에 라인을 아하!
아하!
농심
농심
농심 RedForce!
RedForce!
레드포스!
야, 위기의 순간이 분명히 있었지만 그걸 다 이겨냈습니다. 농심 레드포스가 사녹에서 치킨을 따냅니다.